반갑습니다. 특성화고 1타 승구쌤이에요. 오늘 영상 주제는요, 특성화고 학생들이 대학 정보와 관련된 내용을 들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제가 보통 특성화고에 강의를 가면 평균 2시간 강의를 해요. 한 번 강의가 2시간짜리예요. 이거를 2시간씩 3번, 총 6교시 하니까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하고 3시간씩 2번 이런 식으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보통은 강의를 진행할 때 2시간을 진행한다? 그러면 취업과 대학 이야기를 4, 취업을 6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좀 대학 진학자가 많은 경우에는 대학 이야기는 7에서 8, 나머지는 취업 이야기 한 3에서 2, 이 정도는 취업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뭐 대학 진학자가 얼만큼 있냐, 취업 진학자가 얼만큼 있냐, 그 비중에 따라 달라지긴 하는데요. 근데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강의를 하다 보면 제가 대학 이야기를 했습니다. 학생들한테. 근데 피드백이 와요. 아, 대학 이야기는 좀 빼고 취업 이야기를 좀 많이 넣어달라. 이런 이야기를 듣기도 합니다. 근데 그런 피드백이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저는 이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뭐가 필요하냐면, 일단 특성화고 학생들 중에서 대학 가려고 입학하는 친구들이 꽤 많아요. 요즘 더 많아졌습니다. 뭐 서울, 경기 같은 경우도 전체로 따졌을 때 취업률이 20%, 30% 내외입니다. 10%대로 떨어진 학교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중간에 붕 뜬 친구도 있지만 대학을 가는 친구들도 취업보다는 꽤 많다라는 거죠. 근데 이 친구들한테 과연 대학 입시에 대한 정보 전달이 제대로 되고 있냐? 이게 굉장히 퀘스천이기도 하지만 대부분 잘 안 되고 있죠. 또는 아이들이 선생님들이 하는 말이니까 안 들으려고 하는 것도 있긴 하겠지만 많이 안 돼 있습니다. 이런 내용 전달들이. 그러다 보니 어떻죠? 그냥 대학만 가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무 대학이나 그냥 막 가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 특성화고 학생들이 일반화시키는 건 아닌데 좀 많은 학생들이요, 일단 대학 갈래요. 일단 가는 거예요. 어디든 그냥 갑니다. 근데 우리 그게 전부는 아니잖아요. 이런 이야기들을 특성화고 학생들한테 해줘야 되는데 이 취업 이야기를 좀 많이 해달라? 예, 당연하죠. 당연히 취업 이야기는 해야 되는데 이 대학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반드시 강의 때마다 하는 이유는 알아야 되니까요, 아이들이. 그냥 무작정 아니 뭐 애들이 가겠다는데 어떻게 해요? 그쵸. 내가 그 친구들의 인생을 책임질 게 아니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아이들이 그냥 가겠다면 그냥 원서 쓰게끔 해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선생님들이 무책임하다라는 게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한테 막연하게 대학 가는 거, 그냥 일단 가는 거, 이거를 좀 웬만하면은 생각을 바꿔보려고, 그러니까 무조건 취업으로 보내려는 게 아니라 막연한 대학. 근데 사실 이 친구가 막연히 가든 안 가든 그렇게 크게 우리가 관심 가질 필요는 없거든요. 진짜 솔직히 말해서. 그런데 저는 선생님이라면 언급은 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저는 학교 선생님은 아닌데, 그리고 굉장한 교육자도 아니고, 뭐 너만 사명감 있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뭐가 어찌됐든 특성화고 애들한테 대학에 대한 이야기는 욕을 먹든 피드백을 받든 일단 하는 게 맞다고 봐요. 그래야 아이들이 현실을 알고, 아, 야, 대학 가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거구나. 또는 아, 대학 가기 위한 준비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야, 그럼 나 이거 어렵겠는데? 난 차라리 취업할래. 아니, 그러니까 취업이 대학보다 쉬우니까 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취업이라는 거는 이런 방법으로 대학도 갈 수 있네. 후학습이 있네. 일학습 병행이 있네. 계약학과가 있네. 도제가 있네. 사이버대가 있네. 방통대가 있네. 평생교육원이 있네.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이 있잖아요. 이런 쪽으로도 충분히 경력을 쌓으면서 학위를 딸 수 있구나. 이런 걸로 아이들을 좀 생각을 바꿔줄 필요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특성화고도 이제 선생님들도 당연히 해주셔야 될 것 같고, 강사님들도 정말 뭐 강남 대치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특성화고 학생들이 강의를 듣는데 이 대학 이야기는 뭐 비중을 얘기할 수는 있죠. 근데 뺄 수는 없다. 근데 제가 가는 학교 선생님들도 빼란 말은 안 합니다. 비중을 취업 쪽으로 더 해달라 이 말씀을 하시는데, 근데요, 이 대학 이야기를 많이 안 하잖아요.
그러면 강의 듣는 학생들 중에서 대학 가겠다는 애들 있죠. 이 친구들은 계속 물음표만 생겨요. 이 대학에 대한 이야기가 간단한 건 아니에요. 되게 심플하긴 하지만 간단한 건 아닙니다. 설명을 하고 예시를 들어도 1시간은 넘게 걸려요. 이거를 충분히 이 친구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납득이 가게끔 설명을 해주는 게 시간이 꽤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그럼 반대로 취업하겠다는 애들은 지루하지 않냐? 아니죠. 어차피 취업하겠다는 애들도 고3 9월 달에 원서 접수합니다. 안 하는 애들도 있지만 취업을 희망하지만 그래도 대학 접수도 해요. 양다리를 걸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취업하겠다는 애들도 대학 이야기는 듣긴 듣습니다. 근데 대학 가겠다는 애들은 취업 얘기를 안 들으려고 그래요. 왜? 나 대학 갈 건데? 내가 왜 취업 이야기를 들어야 돼? <laughs> 나 이 시간에 차라리 대학 가기 위한 준비하는 게 낫지. 그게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그 친구들은 일단 대학교에 가기 위해서 뭘 준비해야 되는지, 모집 요강을 뭘 확인해야 되는지 이런 것조차도 모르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 영상을 보면서 뭔 소리야, 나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요. 나 알고 있는데라고 말하는 당신 말고요. 교실을 한번 둘러보세요. 교실에서도 모집 요강 찾아보지도 않고 그냥 대학 가겠다고, 아무 대학이나 가겠다고 그러면 된다고 생각하는 친구들. 우리는 그 너머의 걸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대학 그 너머의 거, 취업 그 너머의 거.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건 대학이니까 가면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저번 영상에 말했던 것처럼. 생텍쥐페리 어린 왕자 쓴 작가 있죠? 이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배를 만들고 싶으면 배를 만들 수 있는 재료를 모아와라. 그리고 배를 만들 수 있는 재료를 모았으면 배를 만들 수 있는 기술자들을 데리고 와라. 기술자들을 데리고 왔으면 그들에게 배를 만들으라고 절대 말하지 마라. 그들이 저 바다가 얼마나 멋진 곳인지 알 수 있게끔 설명해서 저 바다를 동경하게 만들어라. 그럼 저들 스스로가 배를 만들어서 저 바다로 출항을 하게 될 것이다. 정말 멋진 말이에요. 그 너머의 걸 알아야 되는데 그냥 대학 아니죠. 취업도 그냥 취업, 이것도 당연히 아니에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막연하게 대학 가는 것보다 막연한 취업이 나아요. 차라리 막연한 취업을 하면 최소한 돈이라도 벌고 경력이라도 쌓잖아요. 근데 막연히 대학 간다?
잘 될 수도 있겠지만 일단 돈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시간이 들어갑니다. 대학이 나쁘다 이 얘기 아닌 거 아시죠? 근데 차라리 막연한 취업이 낫다라는 거죠. 효율적일 수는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학은 정말 막연히 가는 건 아니라는 걸 꼭 학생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어서 저는 대학 이야기를 합니다. 아이들한테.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시는 학교 선생님들이 계시다면 좀 비율을 이 정도로 해주세요. 우리 학교는 이 정도기 때문에 이 정도만 대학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애초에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좀 준비를 해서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현장에 가서 확인을 한다? 현장 가서 확인을 했는데 역시 비중에 따라서 전 또 이야기를 합니다. 현장에서 대학 갈 사람, 취업할 사람 손 들으라 그래서 대학이 더 많네? 그럼 대학 이야기를 좀 해요. 근데 피드백이 와요. 선생님들한테. 아니, 취업 이야기 더 해주세요. 근데 어떡합니까? 대학 가겠다는 애들이 더 많은데. 제가 대학 강의를, 대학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막연하게 대학 가겠다는 아이들의 생각을 좀 바꿔주고 싶어서 그래요. 아, 그럼 나 진짜 준비해서 가야겠다. 막연히 가면 안 되겠다. 이것과 아, 그럼 차라리 취업으로 바꿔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게끔 하려고 제가 대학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냥 시간 때우려고 애들 넌 대학 가! 이런 의미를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특성화고도 대학 입시에 대한 강의 내용이 반드시 필요하다. 선생님들도 아이들한테 계속해서 이 의도를 제대로 파악하시고 의도를 가지고 아이들에게 대학 이야기를 전달해 줄 필요는 있다 라는 겁니다. 물론 극히 좀 소수의 특성화고는 대학을 미는 학교들도 있어요. 그 학교를 일단 제외하고 그게 아닌 나머지 대부분 학교들은 이런 방향으로 좀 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모의고사를 안 보는 특성화고도 있거든요. 저는 모의고사도 특성화고 애들이 좀 봐야 된다고 봅니다. 그 중에 어떤 애들? 대학을 희망하는 애들. 그 친구들만 따로 신청해서 학교에서 좀 보게. 이미 그렇게 많이 하고들 있을 텐데요. 근데 저는 웬만하면 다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취업하겠다는 애들이 나중에 대학으로 바꿀 수도 있거든요. 그럼 모의고사를 보면 본인의 라인을 알게 됩니다. 그럼 본인이 더 노력할지 아니면 취업으로 해서 다른 방법으로 커리어를 설계해 나갈지 본인이 알게 될 거라고요. 그래서 이 대학에 대한 정보 주는 걸 이 특성화고가 아이들에게 더 디테일하게 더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해 줄 필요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촬영했고요. 학생들도 스스로가 좀 찾아볼 필요도 있습니다. 그냥 대학 아닙니다. 절대 안 됩니다. 뭘 준비해야 되는지, 내 라인에 어느 대학을 갈 수 있는지, 어느 전형을 쓸 수 있는지, 특성화고들이 지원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찾아보고 준비해서 가야 되는 곳이 대학이다. 저 되게 이거 뻔한 얘기긴 하지만 이게 맞아요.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일단 뭐 점수 맞춰서 가면 되죠. 아, 그것도 좋은데 그 점수 맞춰서 가는 게 일단 좋은 대학이면 완전히 괜찮죠. 근데 상대적으로 좀 낮은 대학이다. 그 대학이 나쁘다. 계속 말하네요, 이 얘기. 나쁘다. 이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왜요? 그 이야기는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에 다 나와 있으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 내용은 다 전달한 것 같습니다. 우리 특성화고 선생님들 그리고 학생들, 대학 입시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대학 가겠다 준비하시고 확실히 파악한 뒤에 나 그럼 더해서 이렇게 대학 가야지, 난 취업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생각이 정리가 되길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선생님들도 학교도 학생들에게 다양한 정보 제공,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많은 정보 제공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